최근 유물 세 배 이벤트를 돌고 있는데 카스 스펙이 적당히 맞춰져서 우선 서포터 세팅도 적당히 파밍해주고 다시 카스 파밍을 해주자는 생각으로 완매와 갤러거의 유물을 돌려고 했어요. 그런데 파밍 효율이 그다지 좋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효율주의인 저는 뭘 돌아야 손해를 보지 않을까 고민하며 두 개의 캐리창을 뚫어져라 째려보고 있는데 저번에 카스를 뽑으며 픽돌로 나온 블레이드와 눈이 마주쳤어요. 마침 최종 컨텐츠를 위해서라도 이 파티를 만들 계획이어서 삼 점 사의 블레이드 에이에스도 해주는데 이렇게 된 거 블레이드를 이 파티 딜러로 키워볼까? 하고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어차피 부계는 카스 파츠를 전부 뽑고 나면 소과금이라 성욱 이슈로 인해서 한동안 존버 기간을 가져야 하는 입장이라 제법 오랜 시간 동안 이 파티는 신규 딜러로 만들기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캐릭터를 키워서 이 파티를 만들 계획이었는데 마침 블레이드가 있으니 이 기회에 키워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카스 파티는 이제 갤러거가 히아킨으로 바뀌고 완매가 트리비로 바뀔 예정이기 때문에 갤러거와 완매는 그대로 블레이드가 이었으면 되겠더라고요. 나머지 한 자리는 블레 에이에스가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검칠이 육도를 넣어두기로 합니다. 선택을 했으니 이제 공운을 질러보도록 할게요. 저는 소과금이라 붕괴도 공운을 안 하는 입장이라서 부계에게 공운을 질러주는 건 사치이지만 이제 공운을 지르면 광추를 상점에서 살 수 있는 재화를 주기 때문에 나름 가성비라고 생각되더라고요. 이렇게 공운도 질렀으니 이제 블레이드 유물을 파밍하러 가볼게요. 다행히도 같이 나오는 유물이 메신저라서 괜찮은 이 세트가 나온다면 갤러거나 기척자가 유용하게 잘 사용하겠네요. 구독, 좋아요. 블레를 키우고 있자니 문득 무료 배포인 아처가 과연 어떤 메커니즘과 어느 정도의 성능을 들고 올지 엄청나게 궁금해졌어요. 수렵이라면 어쨌든 단일 딜러일 텐데 미소처럼 강력한 딜러로 나올지 아니면 검칠이처럼 서포터를 겸비한 서브 딜러로 나올지 너무 기대되네요. 사실 저도 페이트를 너무 뽑고 싶지만 삼 점 삼의 더르타와 악을 복각이 확정된 지금 삼 점 사의 트리비가 복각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기 때문에 페이트를 뽑을 수 있는 일말의 희망마저 없어진 저는 비록 이번에 페이트 콜라보를 전부 넘기게 되겠지만 이왕이면 아처가 세이버와 함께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아처는 무료니까 행복하다고 생각하며 이제 곧 다가오는 히아킨의 소질을 모으며 경건히 기다려야겠네요. 히아킨 뽑으시는 분들 비틱 기원합니다.